여러분들 11월 30일 날 여의도에 꼭 오셔야 할 명분이 있습니다. 예. 자, 지금 황교안 씨가 명분 없는 단식 투쟁을 한다는 거 제가 어제 방송에서 얘기했죠. 자, 본인의 죄를 감추고 본인이 교도소 가는 거를 막고 싶어서, 예, 그 사람은 황교안 씨는 대표직에서 물러나면 바로 교도소 행위예요. 예, 수사 대상입니다, 지금. 그것도 어마어마한, 응? 국가 쿠데타예요. 그거는 군사 쿠데타. 예. 기무사 문건부터 시작해가지고 세월호 조사, 방해, 어? 아들 군 혜택 특혜, 어? 자식들 청탁, 어? 아니, 그 본인의 군 면제도, 예, 해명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세상에 두드러기 나가지고 군 면제받는, 어? 그런 세상이 어디 있습니까? 예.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면 정문학교가 나와요. 예, 제가 오늘 거꾸로 좀 산책을 한 거고요. 예. 저야 뭐 항상, 예, 현장에서 제일 먼저 달려가는 두루치기인데, 예, 건강에, 예, 오늘 건강이 안 따라줘가지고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총수님. 예, 그리고 예, 제가 계속 열심히 한다면 우리 총수님 방송 키셨나 항상 살펴봅니다. 혹시 제 댓글이 안 보여도 이해해 주세요. 예, 왜냐하면 두루치기가, 예, 두루치기 TV라고 이렇게 써 있잖아요. 예, 들어가서 혹시 뭐, 예, 인사드리면 괜히 제 광고 같고, 예, 아는 체 하는 것 같아서, 예, 대신 제가 열심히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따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이게 지금 하얀 글자라, 예, 하얀 글자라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예, 제가 집에서 방송할 그런 여건이 안 돼서 여러분들 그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 제가 사는 그 꼬라지를 여러분들한테 공개한 적이 있어요. 예, 아시는 분들은 압니다. 우리 두루치기 TV 가족분들, 그 다음에 유미유미 TV 가족분들, 예, 아세요. 제가 카톡방에다가 살짝 공개를 했어요. 제 사는 꼬라지를. 그래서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제가 오늘 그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자, 우리가 왜 촛불을 들어야 되고, 왜 우리가 전부 다 개국본 회원이 돼야 되고, 우리가 왜 전부 다 개총수가 돼야 되고, 우리가 왜 다 조국이 돼야 되고, 우리가 다 왜 문재인이 돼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매일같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바로 촛불 시민들이 다 전부 다 우리 최민희 의원님 그러잖아요. 여러분들이 1인 미디어고, 여러분들이 기자고, 여러분들이 언론이고, 우리 손혜원 의원님이 그러잖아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계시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있는 거라고. 음? 이제는 우리가 지켜야지요. 예. 그래서 우리 총수님께서 11월 30일 날, 예, 여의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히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 단 한 번도, 예, 단 한 번도 한 가지만 얘기를 할게요. 우리 두루치기 가족분들. 자, 오늘 김학의가 풀려났어요. 예, 1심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자, 두 번째 프레임이 뭔지 아십니까? 자, 분명히 윤석열 우리 검찰총장님께서 세월호 문건을 조사를 해라. 자, 세월호 특조위에서 그 수사 방해했던 사람들 재조사해라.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자, 어? 이윤선, 어? 아, 조윤선이죠. 죄송합니다. 조윤선이, 저기 막 처벌받았죠. 자, 조윤선이 황교안만 빼놓고는 그 밑에 있는 애들은 다 받았어요. 예. 자, 황교안이가 왜 안 받았을까요, 여러분? 제가 어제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렸는데, 어? 자, 황교안이가 안 받는 이유는 정당 대표기 때문에 그래요. 어? 검찰에서는 뭐라고 변명을 하냐면, 아, 뭐 문재인 대통령님, 어? 그 정권 하에, 예, 정치적 부담을 주기 싫어서 그런 겁니다. 이렇게 변명을 해요. 여러분 그거 믿을 수 있겠습니까? 어? 아니, 문재인 대통령님이, 어? 아무런 그 영역을 따지지 말고, 예, 영역을 따지지 말고 수사를 하라고 했는데, 지네들이 말을 안 들으면서, 예, 지네들이 말을 안 들으면서 왜 어디다가 그런 변명을 해요? 예. 응? 자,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지금 이 사람이, 예, 황교안 씨가 명분 없는 지금 단식을 하지 않습니까? 예. 명분 없는 단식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왜 국회에서 못하고 자꾸 장외로 나올까요? 여러분들 깜빡 잊으셨죠? 아, 이 사람도 국회의원이구나 생각하셨죠? 국회의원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일반인이에요, 일반인. 그냥 정당 대표를 영입을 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예, 황교안이 <laughs> 국회의원 아니에요. 그래서 국회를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그 장애 나와가지고 뻘짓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여러분들 지금 착각하고 계세요. 그 사람이 국회의원인 줄 알고 있다고. 보통의 국민들은 국회의원 아니에요, 그 사람. 예. 그러니까 국회에서 못하고 맨날 바깥에서 뻘짓하고 있고. 예. 제가 어제 그제 영상 찍은 거 이제 업로드 할 건데 제가 편집 게을러 가지고 편집을 못 했어요. 자, 화장실에 들어가서 30분을 있었어요. 30분을. 자, 30분을 있는 동안에 보온팩을, 예, 우리가 그 알지 않습니까? 몸에 붙이는 왜 그거 있잖아요. 핫팩. 그걸 붙였는지, 예, 내복을 입었는지. 그 사람 분명히 나올 때는 목도리하고, 예, 돗바 입고, 돗바라고 여러분들 시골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예, 한겨울에 입는 거. 저기 저 북극에, 예, 남극에 갖다 놔도 그 얼어 죽지 않는다는 그 돗바 그거 입고 장갑 끼고. 자, 어제 그 전희경 의원이 그랬죠. 보좌관한테 장갑 갖다 드리라고. 예. 그리고 목도리하고 모자하고. 예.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저보다 두꺼운 옷을 입었는데 왜 춥다 그러냐고. 예. 어? 저 굉장히 얇은 옷을 입고 갔었거든요. 예, 물론 옷도 없지만 가진 게 없어서. 어? 미친 거 아닙니까? 예, 미친 거 아니에요, 사실. 솔직히. 어? 아니, 세상에 태어나서 죽음을 각오했다는 단식이, 출퇴근 단식이 어디 있어요? 출퇴근 단식이. 어? 아, 그거는 저도 할 수 있다니까요. 저 어차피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으니까. 어? 그럼 저는 두 끼 단식이겠네?
그 오늘부터 두끼 단식 이래가지고 황교안 처벌을 위한 두루치기에 두끼 단식 이러면 저 언론에서 좀 알아줄까요? 자, 여러분 너무 심각했죠. 여러분들 지금 제가 사실은 댓글을 일일이 보고, 예, 인사를 드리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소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예, 지금 날씨도 춥고 입이 제가 지금 다 얼었어요. 예, 얼었는데 여기 난향동은 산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추워요. 예, 추운데 우선은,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여러분들 많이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 카톡방을 글을 쫙 봤는데 전부 다 열받는데 <laughs> 오늘, 예, 불금인데 약속 다 취소하고 열받아가지고, 예, 소주 한 병 사들고 집에 들어가셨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방송을 열었습니다. 자, 음악 한 곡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예, 두루치기가, 예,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는 노래입니다. 힘내세요. 아, 저 두루치기, 예, 오늘 너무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예. 아, 저 하는 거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냥 열심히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laughs> 이렇게 산책하는데 혼자 외로우니까, 예, 혼자 외로우니까 여러분들 막 깨워가지고, 예, 같이 가자고 여러분들 이렇게 손잡고 나오는 건데, 아, 정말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송구합니다. 자, 여러분들 광고 하나만 좀, 예, 더 할게요. 지금 현재, 예, 여러분들 우리가 개국본이 우리 사단법인이 출범됐습니다. 사단법인. 네, 우리 총수님께서 계속해서 지금 그 상암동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상암동에 오픈 스튜디오를 만들었어요. 사무실을. 예, 개국본 회원이면 누구나 오셔가지고 커피도 마시고, 예, 그 다음에 오픈 스튜디오에서, 예, 우리 총수님 진짜 잘생기셨잖아요. 예, 개인적으로 제가 얼굴 안 보여드리는 이유 여러분들 아시겠죠? 정말, 예, 정말 잘생기셨잖아요. 예, 우리 총수님이 오픈 스튜디오에서 여러분들 맞을 준비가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그 개국본에 모두 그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 그 사단법인이 되면, 예, 돈이 많이 들어가요. 예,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예, 제가 좀 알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예, 여러분들 우리 개국본, 예, 개국본 열심히 우리 회비 내는 거 있지 않습니까? 1,000원의 기적. 예, 그리고 좀 여유 되시는 분들, 예, 여유 되시는 분들은, 예, 조금, 예, <laughs> 조금 사랑을 좀 더 주시고요. 예, 우리 총수님 진짜 열심히 하시잖아요.